할렐루야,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그 말씀의 힘으로 은혜 안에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2023년 11월 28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욥기 22장 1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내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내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까닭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우두머리 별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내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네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겨버렸고 그들의 터는 강물로 말미암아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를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머니라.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을 불이 삼켰느니라 하리라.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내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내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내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서원을 내가 갚으리라. 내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내 길에 빛이 비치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욥을 향한 엘리바스의 말입니다. 이제 욥과 세 친구의 세 번째 대화가 시작되고 그 처음을 다시 엘리바스가 시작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가 말하는 논점은 크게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인과응보의 원리에서 욥의 고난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4절, 5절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에서 엘리바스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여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욥을 책망하시는 것은 욥의 죄악이 매우 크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더 구체적으로 욥의 죄가 무엇인지를 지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욥의 죄로 언급된 죄목들은 실제로 욥이 저지른 죄가 아닙니다. 엘리바스가 추측한 내용일 뿐입니다. 욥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있는 것을 보니 이러이러한 죄들을 너가 지은 것이 틀림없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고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지 않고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않았으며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고 고아의 팔을 꺾는 등의 행위는 욥이 행한 적도 없는 행동들입니다. 하지만 엘리바스는 지금 그런 행동들을 욥이 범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엘리바스는 구약의 모세오경에 기록된 약자를 보호하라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바탕으로 이러한 죄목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모세오경에 기록된 말씀들이 엘리바스가 말한 죄목들과 정확히 일치하지는 않지만 약자를 돌보지 않았다는 관점에서는 같은 것들입니다. 엘리바스는 지금 자신이 가진 신앙의 원칙을 고수하기 위해 욥이 행하지도 않은 죄들을 저지른 게 틀림없다고 말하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한 정죄를 넘어 폭력적인 언행이라고 느껴질 정도입니다. 이 모든 것이 엘리바스가 자신의 신학과 신앙의 원칙을 고수하기 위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타인의 삶까지도 거짓으로 바꾸어 버리고 억측하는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행위가 하나님을 원칙과 규칙으로만 이해하는 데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지금 하나님을 원칙과 규칙으로, 원리로 이해하고 있는데 이러한 신앙은 매우 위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엘리바스와 같은 신앙은 규칙과 원리에서 자신의 위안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에서 위안을 찾지 않는 것이죠. 예를 들면 가난한 사람에게 옷을 주고 먹을 것을 제공해 주지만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까지는 나아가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어야 한다는 원칙을 지켰기 때문에 도와준 행위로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정해진 시간을 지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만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이해한다거나 하나님을 깊게 사랑하는 마음까지는 나아가지 않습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원칙을 지켰기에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나의 할 일을 잘 지켰기에 하나님도 이에 대한 축복으로 나에게 보상해 주셔야 함이 마땅하다고 또 생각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부족한 행동들을 보면서도 나는 저 사람과 같지 않다는 것에서 만족을 얻습니다. 저 사람은 원칙을 지키지 않지만 나는 원칙을 지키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 또한 언제든지 죄를 범할 수 있는 연약한 죄인임을 망각한 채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에만 주목합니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나 자신의 들보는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또 마치 누가복음 18장에서 바리새인이 기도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불의를 행하고 간음하는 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고 또 이 세리와 같지 아니함을 인하여 감사하다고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규칙과 원리로 이해하는 신앙은 그 사람을 폐쇄적이고 이기적인 자기 의에 갇혀버리게 만들어버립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을 베풀려는 그런 마음까지 나아가지 않고 나 자신의 의를 지켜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혹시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원칙주의에 사로잡힌 모습을 보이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그 뜻을 깨달으려고 하기보다 오늘 하루 기도했으니 충분하다. 기도 시간을 채웠으니 충분하다. 오늘 하루 예배 드렸으니 또 말씀을 몇 장 읽었으니 오늘 할 일은 다 했다고 생각하면서 기도와 말씀을 통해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내가 무엇을 깨닫기 원하시는지 그것에 집중하기보다 겉으로 보이는 행위에 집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이 나에게 무언가 빚을 지신 것처럼 내가 이렇게 원칙을 지켰으니 하나님도 나에게 축복으로 보상해 주셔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본문의 엘리바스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에 대해 정말 잘 알고 지식도 갖고 있었지만 그가 가진 지식과 신학의 원칙이 그로 하여금 죄를 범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욥기 마지막에서 하나님이 세 친구를 정죄한 것만 보아도 엘리바스의 편협한 원칙주의 신앙이 하나님께 죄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또한 이러한 신앙을 경계할 필요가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모든 율법과 계명과 또 그것을 지키는 행위들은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귀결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키는 원칙, 내가 가진 자기 의는 사랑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오히려 나에게 독이 되고 죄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도 이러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오해와 그릇된 논리와 잘못된 신학의 원칙에서 돌이키고 진정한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죄로부터 자유케 되어져서 부족함으로부터 회복되어져서 새롭게 하심을 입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러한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은혜 안에서 이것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욥기 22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가진 신앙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진 신앙이 혹여나 엘리바스가 가진 원칙과 비슷하진 않은지 우리 마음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엘리바스가 가진 원칙과 규율에 하나님을 가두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 틀 안에서 하나님을 가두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지키는 모든 원칙과 이 규율과 규칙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또 이웃을 향해 사랑을 베푸는 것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 더욱더 하나님의 깊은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